다음 곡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예. 우는 버전 아니지?
Wild Wild West고요. 음, 감상평 드려보자면 저는 데이 컨셉으로 한번 드려볼게요.
오!
미국 서부 사막의 선인장을 떠올리며 감상해보세요.
혹시 상큼이야 아니면 해피야 뭐야?
어, 네, 제가 소개해드릴 곡은 바로 테니스 빵대빵이라는 곡인데요. 감상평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큼. ITZY의 설렘 포인트를 제대로 짚은 노래.
Oh my.
아, 맥주
짚은 노래.
류진이 아버님이 한의사셔서.
들어보세요.
아, 맥을 짚으셨군요.
짚은 노래.
짚은 노래.
와. 그래도 저희 교수님이 좀 춤 좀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좋겠죠? 그쵸, 교수님? Hey, 거기 you. Professor?
제가 나설 시간이 된 건가요?
네.
그럼 잠시 교수님 좀 불러올게요.
어, 진짜.
왔어요.
아니, 왜 이렇게
아직인 것 같은데. 아니, 채령아 교수님 불러오라고.
한 번 더 불러보세요.
교수님!
여러분, 교수님이 크게 안 부르면 안 오신다고 합니다.
한 번 더.
교수님!
여기에요?
아, 왔다, 왔다. 왔네, 왔어.
네, 오늘은 마피아의 어, 포인트 안무를 네 가지 정도 알려드릴 건데요. 탱크춤은 우리 류진이와 함께 하고 싶어요.
저요?
네. <laughs> 아, 자꾸 자꾸.
교수님 원픽인가 보다.
아, 제가 좀 학점이 높아요.
아니에요, 깎을 거예요.
<laughs> 뭐라고요?
노래 주세요.
<laughs> 뭐라?
어, 감독님 카메라 기술이.
어, 감독님, 그렇게 하시면 전 일어나는 의미가 없어요. <laughs> 저는 왜 일어났죠? 너무해요.
자, 그럼 류진 언니 원샷으로 한 번 더 갈까요? 류진 언니 원샷으로.
아니요, 아니요, 원치 않아요.
류진 씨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이 친구가 팝이 굉장히 장점인 친구예요.
한 번 더!
five, six, seven, eight.
한 번 더!
네.
네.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늘 오늘 음,
아.
정말 티엠아이 알려주세요. 믿지들이 좋아할 만한.
오늘 어, 이래저래 말실수를 많이 했다.
쌍대 뺑뺑뺑.
말수요?
말실수요, 말실수.
티엠아이 맞나요?
말실수를 많이 했다. 제가 네, 리허설 때도 조금 몇 번 틀렸는데 류진이가 옆에서 계속 옆에서 놀리더라고요.
아, 그냥 저는 꽂히는 것만 놀리는데 언니가 아, 상대방의 마음을 <laughs> 상대뱅뱅뱅
제가 네, 여러분 상대뱅의 마음을 <laughs> 류진이가 옆에서 상대뱅 이러면서 저를 놀리더라고요.
된 타이틀곡 소개 들어봐야죠.
네, 저희 마피아 in the Morning은요, 마침내 피할 수 아, 없는 아, 마침내 피할 수 없는 아침의 줄임말이고요. 상대방의 마음을 훔치는 그런 내용의 곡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티엠아이 있는 사람 있나요?
아, 재밌-
아, 저는 그 어제 저녁으로 먹으려고 했던 거를 계속 못 먹.
팟타이를 같이 우리 주문을 했는데 우리 둘은 먹었는데 채령이는 못 먹고.
우리 둘은 숙소 가서 먹고 잤는데.
그러게 같이 먹자니까.
채령이는 저희가 먹으려니까 딱 아, 이제 자자?
잘 거야.
아니, 아니 정확히 나 기억나.
아니, 그-
언니가 우리가 어쨌든 숙소가 되게 오자마자 약간 분주했어. 언니가 들어가면서 잡시다.
맞아.
아니야.
언니 그랬잖아. 정확히 그랬잖아.
잘 시간 이랬어.
아니야, 잡시다라 그랬어.
아니, 이제 잘 시간 이랬어.
그러니까 잘 시간인가?
아, 잘 시간이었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래서 유난간 누군가가 뭐라고 했어? 난 못 들었어. 어, 몰라 그랬더니 잘 시간이면 뭔가 했어 그랬더니 조용하라는 건가? 누가 이랬어.
아니 그리고 어제 저녁에
아, 언니가 그렇게 말해서 내가 아, 조용히 하라는 거야.
어제 저녁에 그리고 너무 배고프대. 그래서 어 그럼 너가 시킨 팟타이 먹고 자 했는데 아니야 난 잘 거야 하고 갔더니 아침에 리아를 째려보면서 언니 팟타이 막 먹고 막 이렇게 혼자 먹고 혼자 먹고 이러길래 자기가 먹고.
자기가
아, 왜냐면 먹고 자면 붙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어나서 먹으려고 했죠.
맞아요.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거 끝나고 가서 먹으면 못 먹을까요?
아, 그러니까 저도 같이 안 먹어주길 바랬던 거군요.
제가 아직 숙소에 팟타이가 있어요.
아니요. 그냥 기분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때.
근데 이거 끝나고 가면 못 먹겠죠?
못 먹어요.
네, 맛없을 거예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상했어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내 팟타이.
어, 네, 마피아 in the Morning 버전으로 인사드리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료.
종료를 그냥 해버리네요.
아니 종료 마무리 마무리 네 마무리 하도록
칼같이. <laughs>
그냥 그냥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인사드리고
하!
그냥 종료라는 말이
마치겠습니다.
네,
아닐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이지였습니다.
이지였습니다.
뻔한 건 싫어 see what I can do. 네 앞에 서서 내 마음을 후.